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셈티비 원어성경연구 염찬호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말라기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문법을 어떻게 분해하는지 중점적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단어의 의미, 뜻, 그 다음에 본문의 내용 이렇게 함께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디오 성경 여러분들에게 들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וגערתי לכם באוכל, ולא ישחית לכם את פרי האדמה, ולא תשכל לכם הגפן בשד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וגערתי לכם באוכל ולא השחית לכם את פרי האדמה ולא תשכל לכם הגפן בשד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화면을 조금 더 확장시키겠습니다. 자, 접속사 있고요. 어, 연습하는 거니까요. 하나하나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관한 전치사 접속사 없고요. 어, 인칭꼬리가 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동사 접두어 이티티티에 어, 없는 것 같습니다. 눈도 없죠. 그 다음에 동사 꼬리는 음, 아타트 티, 티가 있네요. 그러면 이 완료 일 인칭 공성 단수, 티는 완료죠. 완료 일 인, 어, 묵꼬리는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 다음에 아가 있으면은 여성, 삼 인칭 여성 단수. 그 다음에 타는 이 인칭 남성 단수. 트는 이 인칭 여성 단수. 티는 일 인칭 남성 단수. 남성이 아니라 공성이죠, 일 인칭은. 예, 그 다음에 이제 원형을 봐야 되죠. 그러면 자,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 세 글자 남죠. 가아르라고 하는 에, 동사겠네요. 가아르는 사전을 찾아보시면 에, 꾸짖다, 책망하다. 그 다음에 어, 소리 지르다라는 의미도 있네요. 그 다음에 거절하다.
방해하다라는 말도 있네요. 아, 근데 제가 게제니우스 사전을 보니까 말라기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예시로 해서 꾸짖다, 꾸짖다, 책망하다의 의미로 아, 사용되었다 이렇게 표기를 해놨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삼 번의 원형은 가르고요. 아, 요거는 이제 강동사예요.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 파싱은 예, 기본형이네요. 카메츠, 파타흐. 요게 앞에 쉐와가 붙어서 요게 조금 어, 짧아진 거는 어, 여기 T라고 하는 접미어가 왔기 때문에 앞에서 짧아진 거죠. 그래서 요거는 카, 어, 접속사의 요거 와우계속으로 해야 될 것 같네요. 완료는 특징이 없어서 문장 안에서 와우계속인지 아니면 단순 접속사인지 살펴봐서 이렇게 해석을 잘 해야 됩니다. 와우계속인 것 같고요. 카레 완료의 일 인칭 공성 단수. 그러면 해석은 내가 책망할 것이다. 왜 꾸짖다라는 같은 의미죠. 어, 게제니우스 사전은 이런 의미로 봤어요. 여러분들 사전도 그 사전 집필자의 신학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예, 일단은 어, 너무 그 객관적으로 보시면 안 돼요. 사전이지만 어느 정도 주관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객관적 사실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요. 어, 그래서 번역본들도 보면 전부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게 어떤 거로 보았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캠은 어, 이게 분리어미죠. 자, 여기 전치사의 목적어로 왔으니까 요거는 to, at, for의 기본 의미가 있어요. 아, 뭐, 뭐, 소유도 나타내고 그러는데, 에, 요거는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겠죠. 너희에게나 혹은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예, 너희를 위하여 하고 너희에게는 조금 뉘앙스가 틀리죠. 틀리죠. 다르죠. 예, 그 다음에 바오켈. 바오켈 요거는 전치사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동사에서 온 건데, 요거는 아칼이 먹다라고 하는 동사거든요. 한번 파싱 해볼게요. 예, 그냥 저기 파싱 해볼까요? 자, 먼저 배가 있네요. 첫 번째 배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아가 있으니까 플러스 관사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하점 점인데 요거는 후음에서 못 찍은 거죠. 그 다음에 무관한 꼬리는 없습니다. 두 번째 동사 접두어가 예, 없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꼬리도 없어요. 아, 그러면 완료인가 봤더니 완료면은 이렇게 안 되죠. 예, 두 번째 이제 어, 나머지 가지고 원형이 에, 아칼이에요. 아칼은 여기 이제 페 알렙 동사니까 에, 저희가 쓰는 무지개 동사에서는 사무실인데, 예, 그래서 삼 번 이렇게 해놓고요. 파싱을 해야 되겠죠. 먼저 강조인가 봐야 되겠죠. 강조, 여기 이중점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러니까 강조가 아니고, 강조가 아닌데 동사에 머리가 없으면 칼로 넘어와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에, 전치사 배에 에, 관사 하점에 그 다음에 칼로 넘어왔어요. 그죠? 칼로 넘어와서 오, 에가 오면은, 자, 여러분들 오, 외우셔야 돼요. 요 정도는 자꾸 하시다 보면 머리에 들어올 텐데, 예, 칼로 넘어와서 예, 샤, 예, 셰바가 나오면은 명령이나 부정사고요. 카메츠가 보이면은 부정사 절대형이 되겠죠. 아, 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 에가 오면은 분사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따지면은 칼 분사가 되겠죠. 여기 칼 영역이니까 칼, 예, 분사가 되겠습니다. 너무 작은가요? 근데 뭐 다 들어오려면 어쩔 수 없네요. 예, 다시 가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칼 분사 아무것도 없으니까 남성 단수인데, 그런데 어, 전치사가 붙고 그 다음에 관사가 왔으니까 이건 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그냥 어, 의미는 아, 칼분사 남성 단사지만, 아, 단수지만 분사가 아니고 요거는 명사로 쓰인 거예요.
명사가 그러면 이제 아칼 먹다 해서 왔으니까 먹는 것, 먹는 사람, 예, 그 다음에 음식도 가리킬 수 있어요. 먹는 것이니까 먹는 사람도 가리킬 수 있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번역본을 봤더니 와이엘티는 요 단어를 consumer, 소비자 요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킹 제임스 버전이나 또 다른 번역들은 에, devour, devour로 번역했거든요. devour, 요가 어, 걸신 들린 사람처럼 먹어치우는, 걸신 들린 것처럼 먹어치우는 사람. 예, 사전 찾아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예, 그러니까 먹어치우는 것 그랬어요. 그러면 전치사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에게, in의 의미로 해서 에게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에게도 많이 봐요. 그럼 여기는 에게가 안 되고 위하여겠죠. 너를 위하여 먹는 것에게 내가 책망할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ולא 이샤히, 이쉐이티 이렇게 됐네요. 자, 이것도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어, 동사와 무관한 어, 접속사, 관사, 전치사가 있나 봐야 되는데 없어요. 두 번째는 어, 인칭 분리어미 꼴이 목적어로 왔나 보니까 없어요. 두 번째, 어, 동사 접두어가 예, 요드가 있네요. 그 다음에 동사 꼬리가 없어요. 그러면 요거는 미완료의 삼 인칭 남성 단수. 만약에 여기 우가 오면은 미인칭 삼 인칭 남성 복수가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원형은 그럼 세 개 남았네요. 이것도 쓰니까 샤, 하, 트가 되겠죠. 예, 샤하트는 무슨 뜻이냐면 멸망하다, 어, 그 다음에 뭐 멸망시키다, 파괴하다, 뭐 부수다 그런 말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원형을 일단 샤하트 알았으면은 음, 요거는 약동사가 아니고 강동사네요. 그러면 그냥 풀면 돼요. 자, 이렇게 파타의의 셰와가 오면은 아, 요거는 히필이에요. 히필. 자, 여기 이렇게 히렉이 있죠. 예, 히렉이나 체레도 오는데요. 아니면 원래는 요게 요렇게 와야 되겠죠. 근데 아마 요거 영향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 자음 때문에. 어, 그래서 요거는 히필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그러면 해석을 해야 되죠. 삼 인칭 남성 단수니까 그가, 그 다음에 미완료니까 어, 뭐뭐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해야 되겠죠. 아니면 뭐뭐 않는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히필이니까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가 아니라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어, 라케, 요거는 너희 위해라고 봐야 되겠죠. 에, for의 의미로 해서 에, 뭐를 멸망시키지 않나요? 목적어가 왔나요? את פרי, פרי는 요건 열매예요. 명사니까. 아, 에, פרי는 이게 일 인칭 어, 꼬리가 아니고요. 원래 원형이 그냥 פרי예요. 그러니까 열매를 소멸시키지 않을 것이다. 뭐 파괴시키지 않을 것이다. 그런 뜻이죠. 예, 근데 여기서 그가 누구냐면은 여기 주어가 나왔네요. 예, 이게 여성형 명사인데 여기서는 어, 남성 단수로 주어가 표기가 됐거든요. 그럴지라도 예, 주어는 명사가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주어가 되겠죠. 예, 그 땅. 자, 여러분, 이게 원래 이제 하점인데, 하점인데 여기 알렙이 후음이잖아요. 후음 못, 못 찍어서 요 후음 대신에 요거를 길게 이렇게 보상을 해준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땅이 에, 너희를 위해서 열매를 어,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소멸시키지 않을 것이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요것도 풀어야 되겠네요. ולא 어, תשכל 그랬네요. 와, 이거는 벌써 바로 보이네요.
자, 첫 번째 무관한 전치사 접속사 관사가 없고요. 꼬리도 없고요. 동사와 유관한 동사 접두어는 트가 있네요. 그 다음에 꼬리가 동사 접미어가 없어요. 그러면은 자, 우리가 보면은 어, 요거는 t의 꼬리가 없으면은 삼 인칭 여성 단수나 어, 이 인칭 남성 단수가 돼요. 한번 볼까요? 어, 외우지 못하니까요. 에, 여기에 보면은 자, 미완료 t가 있으니까 지금 접, 접미어가 없는 데가 요거 두 개죠. 삼 인칭 여성 단수, 이 인칭 남성 단수. 예, 다시 갈게요. 어, 그 다음에 원형은 그러면은 삼 번 샤칼이 되겠죠. 자, 샤칼. 샤칼은 무자하게 하다. 자, 위에 줄이랑 걸리니까 색깔을 바꿔볼게요. 자, 샤칼은 무자하게 하다. 즉, 어, 자식이 없게 하다. 그런 뜻인데, 그런 원형의 뜻이고요. 그런 이제 파싱을 해야 되겠죠. 자, 먼저 강조인가 봐야 돼요. 예, 파싱하는 첫 단계가 강조인가 아닌가를 가려내야 돼요. 강조의 특징은 두 번째 글씨에 이중점이 있고, 그 다음에 접두어가 있을 때는 쉐바가 되죠. 요거 접두어가 있는데 쉐바도 있고 가운데 이중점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강조예요. 강조인데 어, 키부츠가 없으니까 이렇게 파타흐가 나오면은 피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피엘 미완료니까 아, 여기서 제가 안 하고 왔네요. 아, 요건 미완료예요. 피엘 미완료, 어, 삼 여단 이 남단인데, 어, 일단 그렇게 볼게요. 그래서 이거 너가는 안 되겠죠. 너희에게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삼 인칭 여성 단수가 주어가 되겠네요. 그러면 그가 자식이 없게 하다, 아니다, 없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뜻이겠죠. 그가 무자하게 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를 위에랑 뜻을 갖게 위에 학개펜. 학개펜이 무슨 뜻인가요? 학개펜은 아, 포도나무래요. 그러면은 그 포도나무가 어, 무자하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요게 주어가 되겠네요. 예, 요거는 주어가 됩니다. 요거는 의미는 포도나무고, 에, 문법적 뜻, 뜻은 여기 주어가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바사데 그랬네요. 이것도 풀어볼까요? 명사도. 자, 반대, 원래는 배잖아요. 그죠? 근데 뭐가 왔어요. 그러면 요것도 아, 전치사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저기 어, 후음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파타으로만 길어졌어요. 그래서 이것도 전치사가 있고, 그 다음에 관사가 원래 있는 거고, 플러스 샤데. 샤데가 들, 들판, 그 다음에 밭, 이런 의미예요. 그러면 요걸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죠? 해석을 하면은 그 밭 안에 있는이 되겠죠. 그죠? 있는. 예.
그래서 그 포도나무가 너희에게 아니면 너희를 위해서 어, 무자하게 하지 않을 것이다. 포도나무가 그러니까 열매를 많이 마-, 맺을 거다 그런 얘기겠죠. 아마르 아도나이 체바오트. 자, 이 아마르 아도나이 체바오트는 이렇게 어떤 중요한 말이 끝나면 예, 말라기서에서는 계속 반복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지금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 기본형이니까요. 칼, 완료, 삼인칭, 남성, 단, 명사니까 주어고요. 여호와께서 완료니까 말씀하셨다. 체바오트는 제가 느는 이야죠. 군대 아니면은 전쟁. 어, 여성 복수니까 저 군대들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고. 그러면 오늘 본문의 내용은 뭡니까? 에, 십 절에서는 너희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복을 너희에게 충분히 주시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복을 어떻게 주시느냐? 하늘에서 어, 금이나 현금을 내려주시는 것이 아니죠. 예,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어, 먹는 것, 요거는 이제 개역성경에서는 황충 그렇게 했는데 아마 밑에 있는 절들이랑 해서 이 열매나 뭐 포도나무 이런 걸 감안해서 황충으로 이렇게 번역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영역본에서는 consumer 아니면 devour 이런 그 단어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꼭 황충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글 성경에서는 예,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아, 좌우동간 예, 그 먹는 것을 이렇게 어, 어, 꾸짖다, 어, 책망하다. 거기 하나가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그 땅이 너희를 위해서 그 열매를 예, 이렇게 그 중간에서 소실시키지 않겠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열매가 맺지 않도록 하겠다. 그래서 그, 그 생산이 풍부해지도록 하겠다 라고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해주시겠다. 지금 이런 말씀을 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